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삼백이십구 장 찬양 드립니다. 삼백이십구 장입니다. 주 나를 불러주소서 말씀대로 전하리라. 나 주님의 뜻을 따라 길 잃은 양 찾으리다. 주 날 인도하옵소서. 나도 남을 인도하리. 주 말씀에 주린 양떼 다 먹이게 하옵소서. 저, 저 든든한 반석 위에 나도 주사 시험 주소서. 내 손을 펴 물에 빠진 저 무리를 건지리다. 주 얼굴 뵙기까지 주님 나를 도우소서. 이 천한 몸 받으셔서 주 뜻대로 쓰옵소서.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십 장 마지막 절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묵상하기 전에 오늘 새벽 기도회는 퀴즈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믿음의 반대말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신앙생활의 반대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신앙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일까요? 예수를 믿지 않는 걸까요? 하나님께 경건하지 않은 것일까요? 그런데 믿음의 반대말은 그런 것이 아니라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 믿음의 반대는 은혜예요. 왜 믿음의 반대는 은혜인가? 오늘 한번 잠시 묵상, 새벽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모범적인 것은 아브라함에게 우리가 나타난 아브라함 신앙을 본받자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은 이런 것이지요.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 은혜가 무엇인지 나타나지요. 하나님의 은혜는 아브라함의 은혜처럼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것이 믿음이다, 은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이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에게 구원의 은총이 전해졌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우리 유월에 보훈의 달인데 어제가 현충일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를 이렇게 돌아보면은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바랄 수 없는 것도 없는 민족이 아니었고 바랄 수 없는 것도 그것조차도 없는 나라가 아니었던가. 한번 여러분 예전을 생각해 보십니까? 여러분은 사진 검색하거나 유튜브에 들어가면 백 년 전 사진, 뭐 백이십 년 사진, 천팔백 년대 사진, 뭐 이런 거 옛날 선교사들 외국인들이 와서 찍어간 사진을 여러분 한번 이렇게 쭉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초라하고 얼마나 구차스럽고 얼마나 그 가난하고 백성들도 그런 백성이 없어요. 그런 모습 사진에 와서 이렇게 보시면 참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오늘 그것을 살펴볼 수가 있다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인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다. 불쌍히 여기셨다. 오늘날 세계 역사에 우뚝 세우셨다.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우리는 세계사의 변방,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는 나라, 한국이 어디 있느냐, 코리아가 어디 있느냐 할 정도로 그런 우상숭배하는 나라요. 왕도 무당 찾아가서 점치고 하는 나라가 이 나라였단 말입니다. 아직도 그 짓 하고 있잖아요. 대통령이 점을 치고 앉아 있어요. 주술하고 앉아 있어요. 그런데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해 주십니까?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상태에 있었고 불쌍한 식민지 나라였지요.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그런 상태로 사랑하셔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 삼으셨어요. 그런데 그 유대인들이 세계사의 구원의 민족이요 제사장 나라이며 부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도 믿지 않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을 아직도 부인하니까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선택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붙드셨다라고 하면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이런 신앙 고백이 없으니 한국의 교회, 한국의 신앙은 무너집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는 내 백성이 아닌 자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하셨습니다. 모세에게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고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단 말이죠. 하나님은 한국 교회를 붙드셨어요. 한국 민족을 붙드셨어요. 세계사에 유리 없는 한국 교회를 통해서 한국 사람의 신앙을 통해서 세계인들이 다 시기하게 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필리핀 선교사로 있었지만 가면 그 나라 소위 목사님들이라고 하는 사람 중에 엄청 시기하는 사람 많아요. 한국 선교사 와서 꼴값지 않다는 거예요. 와서 돈이나 쓰고 엉뚱한 짓이나 하고 다니고. 그런가 하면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요. 이게 한국 그 선교 실태란 말입니다. 세계 곳곳에 가면 다 그래요. 시기하는 사람이고 선교사 물건 다 도둑질하고, 제가 여기 온 후로 그 선교관에 있는 물건 다 도둑질해 갔을 거예요 벌써.
모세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런 하나님의 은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나라를 사랑해 주셨어요. 오늘 새벽까지도 이렇게 부르신 것, 이 한국교회가 지금도 기도의 불을 끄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 몇 사람 되지 아니하지. 이 제단의 불을, 기도의 불을 끄지 아니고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사람들이요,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교회임을 늘 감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일본 사람을 식민지로 있을 때 미국, 러시아, 프랑스, 영국, 중국 뭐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호시탐탐 다 삼켜 먹으려고 그렇게 애쓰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붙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중에도 용서하시고 복을 주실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셔도 되는 이 민족에게 긍휼히 여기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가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며 여호와 이름을 내 앞에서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을 베푸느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심은 이 나라 이 나라 백성들 잘났기 때문인 게 아니지요. 우리가 똑똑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부유한 나라이기 때문이 아니에요. 지식도 얼마나 지식이 없는가. 그때까지도 우리는 중국의 음력을 썼어요. 중국의 음력. 우리 달력이 없었단 말이에요. 세종 때 이르러 우리나라의 농법에 맞게 음력 절기를 지켜가지고 만들고자 했는데 중국이 절대 안 된다 그랬어요. 중국 절기하고 우리나라 절기가 안 맞거든요. 뭐 춘분, 추분, 뭐 한식, 동, 어, 동, 어, 동지 뭐 이런 것들 다 우리나라 실정에 우리나라 농사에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걸 개척 만들어 보자가 세종대왕이 했는데 중국에서 절대 반대했어요. 네 나라가 무슨 네 나라의 절기를 쓰느냐. 우리나라 달력을 써야 된다. 아, 그런 나라였단 말이에요. 지금도 미국이 호시탐탐 네가 니네 맘대로 무슨 전시작전권을 가지냐, 니네 맘대로 전쟁을 하냐, 안 된다 그러잖아요. 지금. 그걸 미국에 갖다 바쳐야 되느니 이 멀 빠진 나라, 나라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이런 못난 백성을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해 주시고 교회를 부흥해 주시고 이 시골 구석구석까지 문준경 전도사님 같은 분들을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예수를 믿게 하셨단 말이죠. 아직도 예수 안 믿으면 우리 곳곳에 깃발 날리고 날마다 무당 굿하고 꽹과리 치고 난리 쳤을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찾지 아니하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아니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나를 찾지 않은 자들에게 찾음 받고 묻지 않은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그랬어요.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찾아주심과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나라라는 거지요. 백삼십 년, 백사십 년 전 한국 기독교가 전해졌을 때 비참한 이런 나라를 보십시오. 얼마나 위대한 나라가. 방탄소년단을 하는 그 가수들은 유엔에 가서 초청을 받아요. 유엔 총회 가서 세계 여러 나라 회의하는데 백악관에 가서 같이 초청해서 이야기합니다. 시카고의 어느 운동장에선 아리랑이, 아리랑을 부르는데 그 미국 사람들이 수천 명이 모여서 아리랑을 지금 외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나라가 잘나서 했을까요? 강대한 나라였을까요? 내가 잘나서 예수 믿는 걸까요? 내가 잘나서 지금 살 수 있는 걸까요? 살고 있는 걸까요? 신명기 구 장 오 절에 가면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하면 내 공의로 말미암도 아니요 내 마음의 정직함도 아니요 단지 이 주위 악한 민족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려 하심이라. 그래서 일본도 다 물러갔잖아요. 미국도 물러갔잖아요. 러시아도 중국도 다 물러갔잖아요. 하나님의 은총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시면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루, 것을 이루시기 위하여 모든 악한 영들을 다 쫓아내시고 모든 강대한 나라들 다 쫓아내시고 하나님께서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영과 성령이 임하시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믿게 하신 것이라고 하는 거지. 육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아름다운 땅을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은 네 공의로 말미암이 아니다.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하였습니다. 이 못난 나라, 미천한 나라, 내 못난 인생, 미천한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일본이 세계의 여러 나라들이 이 나라를 얼마나 우습게 봤어요. 이 나라에서 전쟁을 해요. 러시아, 일본이 이 나라 자기네 땅, 땅에서 자기네 바다에서 전쟁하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전쟁했어요. 청나라, 중국과 일본이 우리나라에서 전쟁을 했단 말입니다. 보은의 달 육이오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육이오 전쟁은 남북과 북한이 싸웠다 그러죠. 아닙니다. 대리전쟁이라고 세계의 역사학자들은 다 이야기해요. 러시아, 중국, 미국과 여러 다른 나라 사람들이 싸운 전쟁이라는 거 이미 다 알려졌어요. 왜냐하면 이 민족이 하찮은 민족이기 때문에 여기서 전쟁을 하고 이 민족은 죽어 없어도 좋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서 전쟁을 했잖아요. 오백만 명이 죽었어요. 인구가 이천오백만 명인데.
당시에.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고 교회가 부흥하고 나라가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셔서 나라가 부흥하니까 함부로 못하잖아요. 중국도 미사일을 여기다 잘 못 쏴요. 기껏해야 자주포 몇 방 쏜 거 그것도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 얘기잖아요. 이제 총도 못 쏴요. 휴전선에서 우리한테 이제. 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니까 하나님이. 그런데 이 나라가 지금 한국 교회가 지금 무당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었고 주술이 넘쳐나는 그런 나라가 되었어요. 여러분, 무당에게 제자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서는 줄 아세요? 무당 학교가 있어요. 지금. 점치는 거 토종 비결하는 학원이 융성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지키신 걸 왜 잊어버릴까요? 교회가 예수의 이름을 안 불러요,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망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수천 년 동안 선택한 이스라엘이 엄청난 세계 구원사의 민족으로 선택하였지만 포기하셨잖아요. 그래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저는 자부심을 가져요. 우리 지도 성도께가 여기가 뭐 서울에서 내려오니까 어, 네 시간 걸려. 네 시간 뭐 저 휴게소에 쉬니까 네 시간 반도 더 걸려. 제가 저 서울 한신교회에다 우리 지도 성도께 사택을 좀 고쳐주셨다, 고쳐주십시오 하고 저 연락을 했더니 멀어서 안 온대요. 이런. 예전에 해남, 해남인가 완도, 완도에 갔다가 아주 고생했다고 안 간다 그럽니다. 지금 우리 믿음이 어떻게 돼가는지 여러분, 우리가 지금 각성하고 일어서야 됩니다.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려야 됩니다. 세계를 돌아보십시오. 많은 전쟁을 우리가 수십 년 동안 겪어봤잖아요. 근데 전쟁이 어느 나라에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니까? 이라크 전쟁도 그렇고 아프가니스탄 전쟁도 그렇고 베트남 전쟁도 그렇고 이게 다 교회가 부흥하지 않은 나라에 일어났어요. 지금 우크라이나에, 우크, 우크라이나에도 전쟁이 일어나고 거기 동방정교회가 있는 나라인데도 똑같이 우크라이나에도 동방정교회요. 러시아도 동방정교회, 어, 개신교 일파가 있는데도 전쟁하잖아요. 믿음이 없으니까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니까. 우리나라 교회 진짜 믿음 생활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 전쟁을 맞아요. 유일한 세계 분단 국가가 우리나라잖아요. 유일하게 정, 휴전, 정전으로 지금 전쟁이 멈춘 지 칠십 년이 넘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다 종전이라고 그래. 전쟁이 끝났다고. 근데 우리나라는 종전에 전쟁이 끝난 게 아니라 휴전이에요. 정전이, 전쟁이 잠시 멈춰 있는 거예요. 그래, 종전 선언하자고 전쟁이 끝났다고 우리가 선언하고 다시 전쟁하지 말, 말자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 이런 널빠진 소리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직도 전쟁하자는 겁니까?
한국 교회 예배 세계적으로 유명하잖아요. 한국 새벽기도, 새벽기도, 새벽 예배 유일하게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길선주 목사님이 비롯해서 각성운동이 일어나고 회개운동이 일어나고 새벽기도가 퍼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원래 불교에 새벽 예불이 없어요. 절에는 새벽에 예불 하는 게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한국 교회가 새벽 기도하니까 이 절도 따라 새벽 예불을 하는 거예요. 중들이 날마다 목탁 치면서 스님들이 목탁 치면서 무슨 불만을 가질 거죠. 저 한국 교회들이 새벽 기도 드리는 바람에 우리도 새벽에 일어나 이 새벽 목탁도 드리고 새벽 예불 드려야 된다. 불만하지 않겠어요? 타종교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소리를 해서 미안합니다만 이게 한국 교회의 열성이란 말이죠. 이런 열성과 신앙 가진 나라, 하나님께서 꼭 붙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반드시 이 나라 다시는 순국선열들이 목숨을 잃고 우리 자식들이 전쟁에 나가 죽는 일이 없는 그런 나라를 붙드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시골 내 작은 송도교회로부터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이 나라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신앙을 보일 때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평화요 평강의 대한민국을 마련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 사업과 기업과 일터를 붙드심을 믿습니다. 평화스러워야 사업도 잘 되고 기업도 잘 되고 자식들도 잘 키우는 거예요. 이제 전쟁이 일어나 보세요, 여러분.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연평도에 포탄 몇 자 떨어졌다고 난리를 치는데. 오늘 우리 부흥의 달 맞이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 붙들어 주심을 감사함으로, 그 은혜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영광 돌리시는 우리 송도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셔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과 일터도 평강 가운데 형통하고 우리 자식들도 믿음 가운데 번성하고 충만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제까지 붙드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또 이 나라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물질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능력과 지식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만한 부흥을 주시고 감사를 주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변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더욱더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우리 자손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후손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조상인 우리가 더욱더 엎드려 기도하는 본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저희 송도교회 지체들 이 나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게 하신 그 은혜로서 우리의 연약한 지체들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고 병약한 우리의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온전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